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세계사에 있어서 역사적으로 큰 획을 그은 사람들의 위대한 분들의 그러한 공통점, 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큰 획을 그으신 분들의 세 가지 공통점. 첫째로 이 역사적으로 큰 획을 그으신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채식, 채식주의자가 되겠고, 두 번째는 그분들이 주로 선호하는 운동으로는 산책과 조깅을 즐겨하는 분들이었다 하는 게 있고, 세 번째로 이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아침에 기상하는 시간이 새벽 세 시, 늦어도 다섯 시 이전에는 기상하여 활동을 했다 하는 그러한 세 가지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 채식주의자. 가장 선호하는 운동으로 산책과 조깅을 즐겨하시고 구십 퍼센트 이상이 기상시간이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로 아주 이른 시간에 일어나서 일을 하셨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경험한 분들이 많겠습니다만은 이런 새벽에 일어나서 그날의 할 일을 하면 많은 일을 할 수가 있고 기분도 아주 상쾌하고 뿌듯한 그러한 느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요즘에도 보면 음, 어, 세계사적으로 큰 일을 하시는 분들 보면 평범한 생각을 가진 분들이 아니라 생각을 좀 색다르게 특별하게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바꾸면 불가능한 것도 가능한 것으로 바꿀 수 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 생각 자체가, 상상하는 것 자체가 어, 평범한 사람보다 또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고 생각도 다른 생각으로 구상도 하고 계획도 다른 계획으로 실행한다고 하는 어, 세바시에서 성공하는 사람의 상상이라 해가지고 유재인 씨가 발표하는 내용도 보았습니다. 보통 평범한 사람들의 시각이나 생각이 아닌 좀 색다르게 보고 생각한다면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중국의 에, 알리바바를 일으킨 마윈 회장 같은 경우에는 신입사원을 뽑을 때, 에, 채용할 때 에, 물구나무 서기, 물구나무 서기를 시킨다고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어, 정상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어, 똑같은 대상도 어, 거꾸로 바라보는 시각을 키운다는 의미에서 신입사원들에게 물구나무 서기를 어, 이렇게 예, 시키는 그러한 신입채용, 신입사원 채용 방법도 하고 있다고 어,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들도 어, 세상에 태어나서 큰 일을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사람으로 어, 거듭나기 위해서는 음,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채식주의자, 산책과 조깅을 즐기고 어, 이런 시간에 기상하여 활동하는 그러한 습관도 어, 가져보는 것도 어, 조, 좋은 생각이 아닌가 하는 어, 마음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